네, 안녕하세요. BJ 동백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주말 패키지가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이제 컬렉션 변신 상자 패키지 900다이아 해가지고 총 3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게 주말 한정이라는 이름을 붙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네요. 제가 이거 요즘에 패키지를 구매를 잘 안하고 있었는데 이제 또 주말 한정이라는 말에 또 속아가지고 이렇게 또 오늘 구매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먼저 제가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이따가 그 영상을 찍을 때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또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하나를 미리 오픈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오픈을 해가지고 오늘 첫 번째 패키지에서 일단은 어떤 걸 얻었냐면 엘모어 장군을 얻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그 대법관 시리즈는 다 있고요. 그리고 포노스 시리즈도 지금 전부 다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남은 거는 엘모어 시리즈를 구매를 하게 될 것 같고, 일단 이 패키지에 대한 일단 간략한 소개를 좀 드리면은 900 다이아이고, 그리고 일단은 세 종류 중에 하나를 선택적으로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엘모어 변신카드 상자, 그리고 포노스, 그리고 군왕 대법관, 이렇게 총 세 종류 중에 한 종류를 구매를 할 수 있고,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면 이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를 이렇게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동안 나왔던 패키지를 대비를 하면은 가격으로 봤을 땐 사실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동안 이제 희귀 변신 카드 같은 경우는 장당 1000 다이아 이상씩 이렇게 판매를 했기 때문에 사실 900 다이아면은 엄청 비싼 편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동안 이제 NC 패키지에 많이 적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싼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사실상 희귀 변신 하나에 현금으로 2만원, 25,000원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싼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구매하시기 전에 내가 이 25,000원어치의 값어치를 할 수 있냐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총 3개 모두 구매를 완료했고요. 그거를 바로 엘모 변신카드 2개를, 엘모 변신카드 맞죠? 2개를 만들어서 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제가 필요한 거는 엘모 병사 그리고 엘모 마법사 이렇게 2개만 나오면은 방어 컬렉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설명 중에 빼놓은 게 있었는데, 앞에 아까 포노스가 없으신 분들은 포노스를 우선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포노스의 효과는 이제 모든 포노스 변신 세 종류를 얻게 되면은 damage reduction을 주게 되고, 이 엘모 세 종류를 얻게 되면은 방어구 1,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법관 같은 경우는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신 이제 세 종류가 아니고 여러 종류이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은 컬렉션 준비가 필요합니다. 일단 없으신 분들은 포노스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엘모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법사. 아이고, 좋습니다. 자, 마법사 나왔고요. 두 번째 컬렉션 완성됐고, 자, 여기서 이제 엘모어 병사만 나와준다면 바로 방어 1 컬렉션을 가져가서 저 같은 경우는 이득이라고 좀 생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병사! 제가 잘못 봤네요. 법사라고 잘못 봐가지고 엘모어 병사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총 3개를 오픈해서 방어 1 컬렉션까지 얻어가게 되었습니다. MR1, 어이구, 좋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패키지 구매해가지고 다시 한번 기분이 좋게 되었는데요. 희귀 3장 이렇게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그 주말 패키지 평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제 다른 BJ분들 영상도 제가 많이 봤는데 같은 것만 3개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 내가 하나만 딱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엘모어 병사 하나 딱 필요한데 3개를 모두 오픈했는데 병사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꼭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구매를 안 하셔도 되지만 전체적인 가성비로 봤을 때는 나쁘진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뭐 이렇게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